야,
여기 옆에.
아, 달콤한 냄새.
보이세요?
아, 달콤한 냄새 나요.
진짜 달콤한 냄새 난다.
이게 무슨 냄새지?
이야,
팝콘 냄새 아니에요?
아, 아닌데.
뭐야 저건 다?
꽃.
매화.
아,
여기 매화가 지고 나면 열매가 맺리는 맺히는데 그 열매 이름이 뭔지 알아요? 매실. 예원이 좋아하는 매실.
예원이 좋아하는 매실.
여기서 다 매실이 열리는 매실 몇 개야 지금 세봐봐.
천 개!
<laughs> 천 개도 넘겠다 그지?
천 개밖에 안 해?
엄청나게 많은 매실이 다 예원이 입으로 들어가요.
냠냠.
우와, 냠냠냠냠.
냠냠.
이야, 너무 예쁘다.
자, 우리 이제 매화를 즐깁시다, 여러분. 아, 덜덜덜덜덜 잠깐.
자, 덜덜덜. 어이구, 차가 너무 막혀.
얘들아, 잠깐 멈춰줘요, 이제. 영상, 영상
보고 있어, 지금.
음.
멈추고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아까워요.
자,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엄마 안녕.
안녕.
엄마도 매화 봐요.
네.
안녕.
아, 시-